주택연금 들어보셨나요? 육십 세 이상이시라면 소유한 집을 담보로 국가가 평생 연금을 지급해주는 제도입니다. 소유한 집에 그대로 살면서 매달 연금처럼 현금이 들어오는 구조죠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. 내 집 팔긴 싫고 생활비는 필요하고. 주택연금은 집을 팔지 않아도 이사 가지 않아도 살던 집에서 계속 살면서 연금을 받는 제도입니다. 예를 들어 시가 사억 원짜리 아파트에 사시는 칠십 세 어르신이라면 매달 약 구십에서 백만 원 정도의 연금을 받으실 수 있어요. 단 금액은 연령주택 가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신청 조건은요. 이천이십사 년 이후 기준으로 만 오십오 세 이상, 부부 중 한 명이 해당되면 가능하고 시가 구억 원 이하 일 주택 소유자여야 하며 한국주택금융공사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. 어르신, 집 팔지 마세요. 이 집 어르신의 역사잖아요. 주택연금은 단지 돈이 아니라 내 삶을 지키는 안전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. 혹시 은퇴 후 생활이 막막하신가요? 당장 집을 팔까 고민 중이신가요? 그렇다면 주택연금이라는 선택지도 있다는 것 한번 고려해 보세요. 더 자세한 신청 방법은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